경제적 어려움이 형량 감경 사유가 되나요? 법원은 피고인의 경제적 어려움 자체를 독립적인 형량 감경 사유로 인정하지는 않지만 범행 동기나 범행 후 피해 회복 노력과 결합된 경우에는 참작요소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채무 압박이나 생계 곤란이 범행 배경이 되었고 이후 피해자와의 합의나 배상 노력이 있었다면 양형에서 일부 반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곤란만을 이유로 면책이나 과도한 감경을 기대하는 것은 어렵고 오히려 범행의 고의성과 계획성이 강조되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는 경제적 상황을 사실적으로 입증하면서도 범행 경위, 피해 회복 의지, 재범 방지 대책 등을 종합적으로 제시하는 전략을 세웁니다. 이를 위해 소득 재산 내역, 채무 구조, 부양가족 현황, 생활비 지출 내역 등 객관 자료를 확보하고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를 통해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형사재판에서는 단순한 사정 호소보다 구조적 환경적 요인을 분석해 재판부가 공감할 수 있는 논리를 제시하는 것이 감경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입니다.